540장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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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상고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에서부터 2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1장에서부터 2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24쪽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21장에서부터 25장까지입니다. 이제 바울이 여러 사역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21장 4절에 보니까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그래서 예루살렘에 향하여 올라가는 바울에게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올라가지 마십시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큰 고난이 닥칠 것입니다. 라고 바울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예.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당할 고난에 대해서 성령께서 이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은요, 개인적으로 성령님의 지시를 받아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고, 또 제자들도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하고, 이게 두 개가 충돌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른 메시지 같지만은 같은 것입니다. 같은 것. 바울도 제자들도 같은 성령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예. 어떤 거냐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큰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계시예요. 예. 그럼 뭐가 다르냐? 바울의 선택과 제자들의 선택이 다른 거예요. 예. 성령의 계시는 같은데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아우, 올라가면 안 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큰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계시는 똑같이 받았지만은 사람의 선택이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리라. 또 제자들은 오, 바울 선생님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는 올라가지 마십시오라고 말한 거예요. 이게요, 한 번 있었던 것이 아니라 또 다음에 가이사랴에 전도자 빌립에 이제 와가지고 이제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이렇게 교제하는 가운데 11절에 10절 볼까요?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그래서 아가보 선지자가 와가지고 갑자기 바울 띠를 막 풀르더니 자기를 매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 성령께서 말씀하셨는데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서 이방인 손에 더 구체적으로, 제자들보다 더 구체적으로 성령의 계시를 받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올라가지 말라. 12절 볼까요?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예. 이게 더 구체적으로 이러니까는 바울도 흔들렸겠죠. 계속해서. 근데 이제 이 선택은 바울의 몫인 것 같아요. 바울의 몫인데 13절 볼까요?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성령께서 다 동일하게 바울, 제자들, 또 아가보 선지자들, 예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동일하게 다 말씀하셨는데 바울의 선택은 뭐냐? 예. 죽을 각오를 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 지셨던 것처럼 바울도 비록 큰 고난이 기다리고 있지만은 나는 그 길을 가겠다라고 선택하고 각오합니다. 예. 성령님의 뜻을 분별하는 단계가 있는데 처음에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라, 하지 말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예, 요거 여기 가면 안 된다. 여기 가라. 예, 이게 OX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요. 예. 뭐냐면 처음에 부모가 아이를 키우듯이 너 이거 하면 안 돼. 너 이거 해. 이렇게 이렇게 시간 써. 막 이렇게 처음에 아기 때는 이렇게 교육시키잖아요. 근데 자녀가 크면은 이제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예요. 헤아려서 스스로 분별하는 단계에 이릅니다. 약간 성령의 인도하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해, 하지 말어, 안 돼, 돼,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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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우리가 점점 속사람이 크고 성장하고 장성하면은 이제는 성인이 되어서 부모의 마음, 성령의 마음을 헤아려서 스스로 분별하는 단계. 바울이요, 약간 이런 단계에 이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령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깊이 헤아려서 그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실제로 올라가가지고요, 그 예언대로요, 예루살렘에 난리가 났어요. 예, 바울을 잡아서요, 죽이려고. 30절 볼까요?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사람들, 유대교의 열심인 사람들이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해요. 얼마나 이 사람들이 광분했냐면은요, 그들 폭행 때문에 바울이요, 군사들에 들려서 천부장 영내로 들어가는 거예요. 35절 볼까요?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완전 그 예루살렘 유대인들이 뒤집어졌어요. 예, 뒤집어져서 바울을 죽이려고 뒤집어졌고, 이제 이 천부장은 바울을 보호하려고 영내에 들어갔어요. 22장 볼까요? 천부장이 바울에게 설교할 기회를 줘요. 유대인들이 잡아 죽이려고 있는데 그 영내에서 바울이 설교를 하는데 5절 볼까요? 22장 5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나도 너희와 같이 유대교에 굉장히 열심이었던 사람이다. 젊었을 때부터 유대교에 열심이어서 젊었을 때 책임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너희도 다 아마 바울 동시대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유대인들이 더 잘 알 거예요. 예. 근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이야기를 합니다. 6절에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다메섹의 빛이 바울의 눈을 뚫고, 예, 어두운 눈을 뚫고 또 막혔던 귀가 열려서 예수님이 7절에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예, 이 막혔던 귀가 열려지면서 예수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되었다. 그래서 성령의 지시로 나의 사명은 뭐냐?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다. 계속 말씀했던 것처럼 21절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사도행전 여정을 보시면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여기가 이방이거든요. 예루살렘에서는 베드로와 12제자 중심으로, 또 유다와 사마리아에서는 집사 중심으로, 또 땅끝은 사울, 바울 중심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랬더니 이방인에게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또 백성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광분해요. 22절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 없애버려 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예, 바울을 죽이려고 난리를 칩니다. 예. 사태가 점점점 심각해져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점점점 심각해져서 이 천부장이 베스도에게 보내고요. 그 다음에 23장에 보니까는요. 23장에 바울이 정식으로 재판을 받아요. 재판을 받는데 이 재판도 불법적인 재판이었었어요. 예. 예수님이 받았던 것처럼, 스데반이 받았던 것처럼 바울도 받았죠. 그런데 이제 바울이 발언할 기회를 주었어요.
1절 볼까요? 1절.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그러니까 이게 재판도요, 굉장히 불법적인 재판이 이르렀어요. 그래서 바울도 마음이 조금 불안했던 것 같아요. 이 생각지 못한 소요가 일어났거든요. 막 혈안이 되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이러다가 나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예루살렘에 온 난리 때문에 바울이 좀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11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의 곁에 서서 이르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흔들리는 바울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게 다른 표현으로 사도행전 표현으로는 그날 밤에 주께서라는 게 성령께서, 예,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바울 곁에 서서 옆에 서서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21장서부터 계속 성령의 지시로 제자들이 거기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아가보가 와가지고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렇게 결박당하고 이렇게 큰 고난을 당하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바울은요, 성령의 지시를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갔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여러 가지 그 예언대로 사건이 있었지만은 성령께서 바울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나타나셔서 곁에 서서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행하도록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게 성령님의 뜻이었었어요. 예. 우리도 좀 이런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세밀한 뜻을 헤아리고 중심을 헤아리고 그대로 순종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이게 좀 성령의 지시가 뭐 하라 하지 말라 여기 단계에서 좀 지나서 성령의 뜻을 헤아려서 성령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잘 분별해서 잘 선택하고 판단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바울이요, 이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렇게 로마에까지, 바울이 이 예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려고 땅끝, 그 당시에 세계관의 땅끝이 어디였냐면요, 스페인이었어요. 스페인. 예. 그래서 뭐 성경에는 스페인까지 갔다 이야기가 나오진 않지만은 여러 가지 증거들을 보면은 뭐 로마 감옥에서 석방되었을 때 스페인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4장에 보면은요, 유대 총독 벨릭스 앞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벨릭스 앞에서. 이거는 바울은요, 참 죄수로서 좀 특이한 대접을 받는 거예요. 뭐 감옥에 갇혀서 죄 형벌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죄수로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 이걸 갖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벨릭스 앞에서 재판을 받는데 여기에는 전문 변호사가 바울을 고소해요. 24장 1절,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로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 바울을 고발하니라. 그래서 이 더둘로가 바울에 대해서 표현하는데 5절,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예. 이 사람 전염병 같다. 예. 이 사람을 만나고 접촉하면은 다 예수 바이러스에 옮기는 전염병과 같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고발하는 이유는 뭐냐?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 바울이요, 이제 서신서를 보면 알겠지만은 어느 지역에 가든지 유대인 회당이 있는데 이 유대인 회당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자기 민족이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유대인이 먼저 이방인에게 가는 게 아니라 유대인 회당에 가서 말씀을 선포해요. 그 다음에 이방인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설교로, 바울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을 죽이려고 막 전도 여행이요. 쫓겨다니는 여행이었었어요. 이 유대인들이 가만 안 두니까는 이 세계로 돌아다니면서 쫓겨다니면서 복음을 전. 아니, 그냥 유대인 딱 제외시켜 놓고 너희들은 너희 갈 바 가고 나는 이방인에게 부름 받았으니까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리라 하고서 독립적으로 활동하면 되는데 꼭 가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로 좀 편하게 복음 사역, 말씀 사역하고 오랫동안 할 수 있으면은 유대인과 조금 이렇게 각을 두지 않고 그냥 유대인은 유대인대로 이렇게 하고 기독교는 기독교대로 이렇게 하는데 바울이 꼭 유대인에 가가지고 그런 이유가 이제 서신서에서 밝혀지는데 하나님 마음일 것 같아요. 예. 성령님의 마음이 바울을 감동해서 유대인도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다 복음을 전했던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바울이요, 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이제 로마로 압송되기까지 25장 로마로 압송되기까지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밀한 성령님의 인도하심, 예. 더 나아가 성령님의 뜻을 헤아린, 성경에 다 나와 있거든요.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헤아려서 그 뜻을 분별하여서 그 뜻대로 선택하고 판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비록 감옥에 갇혀서 이송되는 과정이지만은 바울의 중심은요, 항상 예수 증인된 삶, 예, 이것이 바울의 중심이었고 그것으로 만족했고 또 이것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들을 느끼고 깨닫고 또 성령님 옆에서 야, 담대하라. 내가 내 사명 다하는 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성령님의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런 위로가 우리 향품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적으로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현숙 집사님 아버님께서 조금 어려우신데 좀 건강 회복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아버님과 같이 함께 있어서 예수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또 고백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신현숙 집사님 아버님을 위해서 좀 일주일 동안 좀 기도하는 시간 갖고 또 예,
광고했던 것처럼 나라의 경제, 또 사업장과 직장과 가정의 경제를 위해서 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542장이네요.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성령님께 깨어있게 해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받고 또한 성령님의 뜻을 헤아려서 잘 분별하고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주의 영이 우리 신영환 아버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함께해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그 연약한 부분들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의 빛이 비춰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를 붙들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아들 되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우리나라와 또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의 경제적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앞길 열어주시고 하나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흔들리는 바울에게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말씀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들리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치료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기도 제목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며 열매 맺게 하여 주시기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성령께 깨어 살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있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